아, 제가 회장은 아니고요. 아, 고대교우 트루스포럼의 이종만 부회장입니다. 저도 오늘 어, 일하다가 중간에 복장을 갈아입고 이 집회에 참석을 했는데 참 참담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재임 시절만 하더라도 비대칭 전력 전 세계 칠 위 대한민국의 국군의 위상에 곧바로 우리가 북으로 쳐올라가더라도 이천칠백만 우리 동포들을 구출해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위용이 어디 가고, 이 간첩 문재인이 이놈이 정권을 찬탈한 후에 우리 국군의 모습은 마치 장난감 병정 같아 보여서 안쓰러운 것입니다. 제가 오면서도 보니까 마치 군복이라는 제복을 입은 공무원 집단의 일탈로밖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전 국군을 믿고 국가의 영토와 국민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지 참으로 참담한 심정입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문재인 이놈은 국민의 손에 의해서 여적죄로 일단 고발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전 국방장관 송영무와 지금 현재 국방장관직을 맡은 정경두 이 두 놈 역시도 국방시설 파괴에 대한 이적죄로 고발이 되어 있습니다. 이 문재인 일당과 이놈들은 여적죄, 이적죄에 의해서 대한민국 헌법이 바로 서는 날 이놈들의 재판은 일사천리로 일 심, 이 심, 삼 심을 거쳐서 모조리 광화문 광장에서 처단이 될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이 오천이백만입니다. 이 대한민국에 적화되어 있는 빨갱이 무리가 저희가 추산키로 이삼백만 명이나 되는데 우리 국민들이 합심만 되고, 아니 열 명 중에 한 명이라도 태극기를 들고 광화문에 모이신다면 그 오백만이 이백만 빨갱이 놈들을 적출해내는 것은 한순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육십삼 년 전 천구백칠십오 년 베트남 역시 당시에 군사력이 전 세계 사 위였습니다. 그 현역들이 오십팔만 명이 돼서 현재 우리 대한민국 국군의 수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베트남 공산화가 돼 있던 것은 우리나라 지금 현실과 똑같습니다. 정치인들과 기득권의 부패를 빌미 삼아서 이 공산당, 공산당들이 전략선수를 삼고 지금의 적폐청산이라는 것으로 해가지고 모든 애국자들을 구속을 하고 빨갱이 시민단체, 빨갱이가 위장돼서 들어와 있는 종교단체들에 의해서 공산화가 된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은 베트남의 전철을 밟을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 국민 여러분과 애국 동지 여러분들은 한사코 잊지를 말아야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 젊은 경찰이 일어섰습니다. 얼마 전 삼십 세 황경감이 불의에 맞서서 이 빨갱이 부역자 짓을 하고 있는 경찰 수뇌부에 대해서 호련다지신 항거를 하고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그 자랑스러운 육사, 공사, 해사, 젊은 장교들은 과연 무엇을 하고 있냐 이거죠. 우리가 국군에 격려할 때 구호 중에 충성, 필승, 멸공 등 많은 구호가 있지만 적결 즉살이라는 구호가 있습니다. 적은 보자마자 사살하라는 겁니다. 영 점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사살하는 것이 국군의 의무입니다. 그럼 문재인과 정경, 정경무, 정경두, 송영무 이런 놈들이 대한민국의 영토를 적에게 들어바치고 국민 오천이백만의 생명과 재산을 모조리 갖다 바치는 이놈들이 우리의 적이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 국군이 행사를 할 게 아니고 문재인 일당과 송영무, 정경두 등 대한민국의 국토를 팔아먹고 국민의 생명을 유린하고 있는 이런 간첩놈들은 즉시 사살해야 되는 겁니다. 다 같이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빨갱이 간첩 여적 문재인을 사살하라!
사살하라!
빨갱이 간첩 여적 문재인을 사살하라! 빨갱이 간첩 여적죄 문재인을 사살하라! 이것이 국군의 구호입니다. 적을 보는 즉시 사살하는 것입니다. 멸공!